오! 누세부터 힙. Hi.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찬 혁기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찬혁 씨의 룩을 한번 꾸며봤고요. 어, 예. 반갑습니다. 예. 왜 능력이야, 이게? 아, 왜, 왜, 왜 좌표, 왜 좌표 찍혀요? 아니, 좀 난 팬심에 잘 꾸민 건데 왜 이거를 좌표를 찍어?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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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은 그만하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저 오늘 피부과 갔다 왔어요. 피부과 갔다가 이제 사마귀 치료 좀 받으려고, 피부, 피부가 약해가지고 사마귀가 좀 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마귀 치료를 받으려고 손에랑 발바닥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손에 오른손 엄지 손톱 밑에 하나랑 뻐기 손가락 하나랑 그리고 왼발 오른발 합쳐서 한 총 짜잘짜잘한 게 열한 개인가 열두 개가 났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 레이저 치료 아니면 냉동 치료를 받을 줄 알고 좀 기다렸는데 주사 치료를 한대요. 요즘은 주사 치료를 한다는 거야. 그럼 주사 치료 하면은 운동이 언제부터 가능하냐? 어, 오늘은 안 되고 내일부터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은 그냥 손하고 발바닥 다 해달라. 어? 그래서 이제 발바닥을 먼저 했죠. 자, 조금 따끔할 거예요. 하는 순간, 오! 내가 소리 질렀어. 너무 아파가지고 매워 매워 하고,
결론은 오늘 운동 가기 싫었다. 이 말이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가지고 발바닥 치료를 하나 한 번 먼저 했는데 너무 아픈 거야. 움직이지 말라 했는데, 어, 알겠어, 얼마나 아프겠어 하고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움직일 수밖에 움직이더라고. 이렇게 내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왼쪽 발하고 오른쪽 발 치료하는 동안에 어, 매우 선생님, 어. 내가 엄청 아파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진짜 너무 걱정된 눈빛으로, 아, 그럼 조금 쉬었다가 손 진행할까요? 이러는 거야. 그리고 내가 <laughs> 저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 아픈 거 쉬었다가 맞으면 덜 아프냐고 바로 맞자 해가지고 선생님 손 잡고, 아니요 선생님 바로 해주세요 <laughs> 해가지고 선생님이 <laughs> 손가락은 좀 아플 거예요 하니까 네 선생님 괜찮습니다 하고 뭐 매우 하고 음, 치료함. 동생이랑 형이랑 같이 갔거든요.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오자마자 하는 말이, 야, 너 뭔 진료실 가가지고 방송을 하고 오냐고. <laughs> 방송하는 줄 알았다고. 지금 병원 내에 다 퍼졌다고 소리가.
부상 투혼 키니주. 그래서 지금부터 문으로만 이동하고 치킨시 십만원에 창문 안 돼요.
알겠죠요?
닌 키만 크지 몸이 약하구나.
야, 저 겉에만 멀쩡하고 속은 썩어가지고
영어 안 쓰고 치킨시 만원.
안 하겠습니다. 예.
한글만 쓰고 치킨시 만조.
응, 안 합니다.
뭐야, 왜 안 나와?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까 치마 죽은 사람인데 한국말 안 쓰고 먹으면 이만 원 추가해서 삼만 캉 치킨 십만 원. 생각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예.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예.
다음 판 영어 안 쓰고 치킨시 이만원 콜?
어, 오케이. 그럼 다음 판에 영어 안 쓰고 치킨 그거 펀딩 좀 모아볼게요. 예. 여러분들 다음 판에 원기억 한번 모아볼게요. 파!
호!
정리 좀 하고 가죠. 자, 영어 안 쓰기. 자, 영어 안 쓰기 거실 분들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요.
얼마예요? 영안치 얼마죠?
저 영어 안 쓰기 이만 원 추가.
제가 처음에 걸었습니다. 저도 이만 걸었습니다.
영안치 만차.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원래 십만이었으니까 건입 십만 추가죠? 그럼 영안치 이십만이죠? 자, 영안치 미션 국룰이 있습니다. 주키니 영안치 미션 국룰 빠밤. 세 번 봐줄 수 있습니다. 예. 이번 판에 영어는 세, 세, 세 번까지 쓸 수 있어요. 예. 오케이? 하고 있어요. Hi, nice to meet you. 나 hi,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안녕. 바로 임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 영어 안 쓰는 거는 이제 노잼이라서 너무 잘해가지고 보통 머리가 아니라서 이렇게 빨리 말하는 어, 사람이 없을 거예요.
노잼 맞는가 아닌가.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어, 방송하시는 분들께서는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영어 안 쓰기 임무를 주실 때에는 살짝 그 텀을 좀 주면서 말하시는 경우가 좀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되게 좋아가지고 예.
우리 케니는 멀티가 안 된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빨리 말하는데도 영어를 일도 안 썼어요. 그 말은 즉슨 세종대왕을 너무, 세종대왕님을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기 때문에 이런 가능한 경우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텀이라 했나요? 자, 일 회 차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은 기회는 단 두 번. <laughs> 난 영어 쓴지도 몰랐어. <laughs> 영어 쓴지도 몰랐어. 아, 괜찮습니다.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와, 나 엄지손가락 사마귀 치료받아가지고 힘이 안 들어간다. 야, 큰일 났다. 방금 쌌는데 엄지손가락 아파. <laughs> 야, 움직이, 움직이는 총알은 하면 안 되겠다.
일간 진짜 뺏기라면 시간 없는데 말.
어. 야, 할 수도 있지. 야, 니들은 그거 안 해? 그 영어인가? 야, 니들은 위에서 나온 가스 배출 안 함?
미션 실패!
제가 가스라 했나요? 제가 가, 제가 가스라 했나요? 어차피 기회는 단 한 번이기 때문에. 아, 제발! 아, 제발!
인트로로 끝날 거 화이팅!
와우! 와우!
까꿍.
안돼! 안돼, 같이 가! 아하! 같이 가! 야, 이거 어떻게, 어! 어허! 안녕하세요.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같이, 같이 가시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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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면 얼마나 좋을까?
안녕하세요. 좋은 말씀 전하러 왔습니다. 영안치 그것을 안전자산 올라있고
아, 가게 해줘! 가게 해줘, 제발. 여기서? 우차! 아! 느세! 오, 이 자식 뭐야? 비알디엠까지 뽑아. 아, BRDM 영어군요. 매우 매우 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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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쟤 못 뽑은 거지? 아, 얘 BRDM 뽑았다. 얘 자기 그냥 밖에 나가가지고 BRDM 뽑았네. 저거 저 내 거예요. 저거 죄송한데 저 BRDM 제 거예요. 보급인데요? <laughs> 저, 저 사람 잘못 뽑은 것 같은데?
디저트 레몬.
아, 이제 보급 뽑아, 잘못 뽑았네, 제 보급.
뺐으면 망.
오! 저 언제 저기로 갔냐? 맞잖아, 맞잖아. 이 맞잖아. 와, 근로자, 근로자잖아. 와우, 엠지 쓰레기 나왔습니다. 엠지 쓰레기 안 씁니다. 여기서 일 킬만 더 하면은 십 분 안에 이 킬임. 어, 이거 미끄러워. 논두렁이 미끄럽지로. 하지만 후회는 없어. 삶의 모든 것 그것만이, 그것만이 내. 와, 와우, 와우, 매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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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you?
이게 인트로지 키키읓 인트로 장인 디귿디귿.
와우, 와우, 와우.
길이길이 남을 명장면 탄생입니다. 나 웃다가 눈물 나 지금. 크크크크.
와, 진짜 뭐냐 이거? 아르헨티나. 어허, 이게 안 적도 아니. 새끼. 일, 이, 삼. 아, 지금 넌 뒤졌다.
나대지 마. 여섯 명. 어, 대놓고 보고 있는데? 잘 못 쏘는데요? 이거는 이, 이번 턴에 죽이겠습니다. 예. 뭘 봐, 이 자식아! 와, 하지만 후회는 없어. 울며 웃던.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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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형. I'm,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m Chinese man, but.
호!
와, 개터 나온다. 일부러 죽으러 죽으러 가는 거야. 와. 어, 뭐지? 티밍임? 티밍 플러스 핵인가? 이 새끼들 뭐야? 어, 와, 기절시킬 때는 에임이 개쩔고 튀니까 기모티하네. 와, 미친놈이네. 야, 그거 한번 봐보자, 그거. 나는 <laughs> BRDM 뺏고 걔 죽은 거 한번 봐보자. 뺏으러 가요. 예, BRDM 뺏으러 가고 여기서 한 바퀴 싹 돌아주고 여기서 BRDM이 받고 바로 타는 순간 잘 보세요. 타는 순간 옆에서 누가 팡! 예, 이게 <laughs> 몇 초 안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박아서 탑니다. 타고 타는 순간 뻥! 적시점으로 한번 봐볼게요. 예. 그러자가 저를 확인하고 쏘는데 저를 미친 차고 붙습니다. 그래서 붙고요. BRDM 타는 순간 예, 이렇게 사망. 예. 이게 단 몇 초, 몇 초 안에 일어난 일이냐, 이게. 아무튼 뭐 웬만한 어, 합의가 있으시길 바라면서 시작합니다. 예.
그럼 돌잡이 폭탄 없이 뚜벅이로 치킨시 삼십.
호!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